당신은 지금 한 여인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 찰나의 순간, 자연과 영혼이 하나로 녹아드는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Ophelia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꽃처럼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물 위에는 고요함보다 더 깊은 이야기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셰익스피어의 햄릿에서 등장하는 오필리아의 죽음을 묘사합니다. 정신을 잃은 채 강에 빠져 죽어가는 장면. 하지만 존 에버렛 밀레이는 오필리아의 죽음을 비극이 아닌 자연으로의 귀환, 영혼의 정화로 그려냅니다. 그녀는 물에 빠진 것이 아니라 마치 물과 하나가 되어 천천히 피어나는 중인 것처럼 보입니다. 팔은 하늘을 향해 열려 있고 눈은 여전히 반쯤 떠 있습니다. 그 모습은 공포가 아니라 수용에 가깝습니다. 밀레이는 이 작품을 그리기 위해 햄프셔 강에서 몇 주간 식물과 풀을 일일이 관찰하며 배경을 먼저 완성했습니다. 오필리아를 연기한 모델 엘리자베스 시달은 실제 물을 채운 욕조에 몇 시간씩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그 물의 무게, 차가움, 그리고 그 고요함이 이 화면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밀레이는 라파엘 전파의 일원이었으며 세속적인 회화보다는 영혼의 순수성과 진실한 관찰을 중시했습니다. Ophelia는 밀레이에게 있어 자연이 인간을 위로하는 가장 숭고한 방식입니다. 그는 오필리아의 죽음을 고통스럽게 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꽃들과 강물, 수초와 풀들이 그녀를 받아들이는 듯한 자세를 취하게 했습니다. 죽음은 파괴가 아니라 정적 속에서 열리는 또 하나의 풍경. 그는 그것을 그렸습니다. Ophelia는 섬세한 관찰로 가득 찬 정물화의 절정이며 동시에 정서적 자화상입니다. 먼저 오필리아의 손을 따라가 보세요. 두 팔이 강물 위에 떠 있고 손가락이 미세하게 열려 있습니다. 마치 이대로 괜찮다는 허락을 세상에 보내는 듯한 손짓입니다. 눈을 그려보세요. 완전히 감지 않은 눈은 삶에 미련이 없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을 보는 듯합니다. 이 경계선, 삶과 죽음 사이의 그 흐릿한 지점에서 우리는 진짜 인간의 고요를 목격합니다. 주변의 식물을 보세요. 그 이름이 모두 다 있습니다. 미나리 아제비, 제비꽃, 양귀비, 버드나무, 해바라기. 각 꽃은 오필리아의 감정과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를 따라가며 하나하나를 음미하면 어느 순간 그림과 감정이 동기화됩니다. 이 동기화가 곧 스탕달 신드롬의 입구입니다.
감정이 조용히 무너지고 논리가 숨을 멈추며 마음만 남는 순간. Ophelia 앞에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그리고 자연 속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감수성이 필요합니다. 이 그림을 바라볼 때는 비극이라는 해석을 거두고 그녀가 떠오르듯 당신도 그 감정에 떠올라야 합니다. 물 위에 있는 그녀의 무게감 없는 몸처럼 당신의 감정도 떠있게 하세요. 침묵으로 받아들이고 눈으로 수면 위 햇살을 흉내 내보세요. 그렇게 감상하면 이 그림은 단지 오필리아의 죽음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고요한 이별한 조각이 됩니다. Ophelia는 현재 영국 런던 테이트 브리튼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작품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테이트의 방 안에 멈춰 섭니다. 가장 조용한 방, 가장 침묵이 깊은 곳에 걸린 이 그림은 당신의 고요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